안녕하세요. 난과거북입니다. 네, 오늘은 집에서 어제 산치한, 지금 날짜가 어, 어제 날짜가 지난주 어제 나가는데요. 지금 새벽입니다. 예, 잠, 한숨 자고 일어나가지고 좀 피곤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세척을 해가지고 소독을 하기 전에 영상을 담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제 산치한, 예, 공 도화에서 산치해온, 예, 사피가 되겠, 서반 사피가 되겠습니다. 신화가 건실하게 막 쓰레기 있으니까 잘 달고 있네요. 뿌리도 내리고 있고요. 아, 그냥 건강합니다. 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, 예, 좀 괜찮은 뿌리는 다 제거하고 좀 이렇게, 예, 해놨습니다. 좀 심, 좀 소독하기 전에 지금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. 예, 보면 사피 무늬가, 예, 아주, 예, 잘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사피 무늬가, 예, 이렇게, 예, 쭉 올라오면 사피 무늬가 이렇게 잘, 서반 사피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. 서반 사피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져 있습니다. 예, 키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더라고요. 키는 한 삼십 센티미터가 되고요. 잎 넓이는 일 센티미터가 좀 넘는가 아마 넓은 잎이 더 이쪽 넓은 잎이 아마 일 센티미터가 좀 넘는 것 같아요. 위쪽에도 지금 보면은, 예, 이렇게 기부에서부터 이렇게 똥잎 보면 기부에서 사피무늬가 이렇게 있, 있고, 예, 있고 또 이쪽에 이 입장에도 사피무늬가 잘 들어져, 잘 들어져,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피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그냥, 응? 잎 넓이가 한 일 센티미터가 좀 넘는 것 같은 그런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, 예, 쪽수는 한쪽, 두 쪽, 셋, 넷, 다섯 쪽 정도 되는데, 쪽수는 한 다섯 쪽이 되는데, 하나, 둘, 셋, 다섯 쪽인데, 좀 이쪽 아랫잎은 고라니가 좀 시식을 했고, 어, 잎장만, 몇 잎장만 이렇게 있습니다. 고라니가 시식을 했고, 이렇게, 예, 잎장만 몇 개 있습니다. 이 볼부가, 어, 볼부는 없고 생강문 쪽에 여기서 이쪽에, 예, 예, 이쪽이 생강문 쪽입니다. 생강문 쪽, 생강문 쪽에 한 잎장이 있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아마 다섯 쪽인가 아마 되는 것 같아요. 쪽수는. 어제 도와서, 도와서 <laughs> 좀 이렇게 또 괴물 사피가 또 거기가 남아 있습니다. 이렇게 우, 위에도 이렇게 반이 딱 배울에 이렇게 딱 깔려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렇게 터졌습니다. 밑으로 갈수록 사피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. 네. 하고 다 보면은 사피 무늬가 아주 잘 들어져 있습니다. 잎장마다 잘 들어져 있습니다. 위에까지 않게 다 이렇게 사피 무늬가 세밀하게 이렇게 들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사피 무늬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.
아, 그래서 신화를, 예, 이 두 개를 다 올리려고 그냥 뭐 체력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신화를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신화가 원석에 두 개 달려 있네요. 아, 이런 괴물이 <laughs> 사피가 안에 담아 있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어제 참 이 사피, 사피가 이렇게 내, 제 눈에 띄어서 감사하고요. 아마 저를 일 년 넘게 이, 아마 작년 신화 같아 이 신화인데, 예, 이렇게, 예, 어떻게 지금까지 나를 <laughs> 기다리고 있었는지, 아유, 어제 참 음, 행운이었습니다. 사피무늬가 잘 들었습니다. 사피무늬가 잘 들었습니다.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. 아, 감사하고요. 뿌리가 지금 신화가, 예, 신화 뿌리가 지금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도 신화 뿌리가 지금 하나, 음, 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, <laughs> 하여튼 감사하고, 아이고, 괴물입니다. 괴물. 뭐 키가 삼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가, 아마 이 독립에 아마 일 센티미터가 좀 넘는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. 아이, 괴물 사피가, <laughs> 사피가 뭐가 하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네요. 감사하고요. 지금 심기 전에, 예, 촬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. 아, 처음에는 산에 가고 딱 볼 때는 장애인 줄 알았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<laughs> 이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장애였던 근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장애가 아니고, 아이고, 진품이더라고요. 진품 사피, 서반 사피. 아, 서반 사피 무늬가 잘 틀어져 있네요. 어, 밑에 가운데쯤은 서반식으로 있으면 우변에서 독이 이렇게 사피 무늬가 이렇게 딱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사피 무늬가 이렇게 틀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쪽에도 보면은 사피 무늬가 이렇게 쭉 보니, 예, 이쪽에도 보면 사피 무늬가 이렇게 잘 틀어져 있죠. 이렇게 사피의 모습을 잘 간다. 이쪽에 잎은 지금 면이파리만 있고 다 이렇게 고라니가 시식을 했습니다. 고라니가 다 시식을 해가지고 여기에서는 반이 아마 요거는 살짝 이렇게 깔려져 있습니다. 이거 보면은 얼룩덜룩 맛이 있고 여기 끝에 보면 반이 이렇게 나머지 있어요. 근데 이 작년 신화에서 이렇게 아, 사피 무늬가 잘 묻어나와서 터졌습니다. 감사하고요. 예. 전체 규모 모습을 찍어볼까요? 예. 전체, 전체 모양인데, 아, 키가 이렇게 큽니다. 키가 삼십 센티미터 아마 거자 돼요. 이십팔, 팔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아마 삼 센티미터까지 이 큰 잎이 삼 센티미터가 육박하는데, 아이, 감사하고요. 소독에 심기 전에 촬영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그리고, 예, 이 난초는 서반, 서반성이 있는 난초라고 제가, 제가 캔 것인데, 예, 이 난초는 신-, 신화를 한번 받아봐야 되겠고요. 서반성이 좀 강하게 있는 백을 좀 해놓고 서반성이 있는데, 예, 이 난초는 신화를 한번 받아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소독하려고 이렇게 뿌리가 근데 좀 약하네요. 이 난초는요. 예, 뿌리가 상해서 몸살이 가지고 좀 상한데, 예, 이 난초도 아마 이, 이 우측에 이렇게 서반성이, 서반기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우측에 이렇게, 예, 서반기가 있으면 신화에서 이렇게 서반성이 강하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
일단은 심어서 신화를 한번 신화가만요. 눈이 네, 눈이 아까 또 이렇게 보니까 눈이 트고 있는 것 같은데 신화 나올 것 같고요. 이렇게 예, 어제 두 개째 산책해봤습니다. 아, 감사하고요. 아, 사피가 이렇게 대주가 괴물 사피가 이렇게 <laughs> 뜨고 있네요. 아, 그래서 어제 올라가자마자 한 이십 분, 삼십 분 만에 아마 이걸 발견했는데, 감사하고 잘 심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력이 있기 때문에 신화는 다 건실하게 한번 올려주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서 영상 줄이겠고요. 다음 산행에서 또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이제 네, 산에 못 가고요. 다음 주 모르겠습니다. 다음 주에 같이 올지는 모르겠고요. 이번 주는 일 좀 해야 하기 때문에 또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주에나 또 시간 되면 산에 가게 되면 또 영상 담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그럼 여기서 영상 종겠고요. 다음 시간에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